눌러.
눌렀어 임마.
야, 긴장되는 사람 손 들어봐라.
설렌다, 설렌다.
저요.
아, 긴장되네요.
야, 이 순간 가장 긴장될 건 아니, 이 순간 가장 긴장되는 건 모비 아니야?
월 지분 백오십 완전.
저죠.
저한테 백오십만 점 큰 돈이지.
어. 야, 서모비 지금 막 손에 막, 어?
우리 저거
지금 반쪽 막 땀나고 많이 뜬 거 아니야?
보이는 거 제대로 내려.
딴 거 신경 쓰지 마. 내가 알아서 세팅할 거야.
보이게 내려.
야, 안 돼. 지금 모비님 힘들어.
그러니까 들어가. 저거 조금만 조금만 내려봐. 왼쪽에.
안 하겠습니다.
아,
괜찮아, 안 보여도 돼.
어.
모비 지금 목소리가, 목소리가 겁나 긴장탄 목소리인데, 지금?
긴장하죠.
모비님 말수 지금 준 거 지금 못 느끼니까요.
이게.
빨리.
어, 겁나 느껴져, 지금.
자.
겁나 지금 말 한마디 한마디 조심하고 있어, 지금.
가자, 가자.
일단은 지름기를 시작을 할 거고요.
박태주도 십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천이는 십도 필수네.
여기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몇 명이나 되나? 한 거의 열다섯 명?
야,
한 열, 어, 요 정도가 좋을 것 같고, 어, 한 열다섯 명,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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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렇게 돌리라고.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여러분 다른 사람 다 조용히 하세요.
음.
오빠 바쁜가 봐.
매직 커서 왜 안 와?
아, 너무 떨립니다.
있는 거 아니야?
자, 갑시다.
자, 질러보겠습니다. 사람들, 네, 오실 분들 다 오신 것 같아서.
가자, 가자, 가자.
아, 매직 커서 왔네.
어.
파이팅!
자, 화이팅!
걱정하여.
아, 우리 정모네, 정모야.
아, 두근두근해. 그니까, 정말. 어우, 떨려.
어우, 긴장돼.
너무 긴장돼요, 진짜. 어, 이게 뭐라고.
개 떨리노.
아, 뭐, 브금 이런 건 정수가 다 깔아줄 거야. 내가 영상을 주면 알아서 편집은 봄러브가 알아서 할 거니까. 우리 엑셀을 간략하게 제가 경과 공유를 좀 하고 진행을 할게요. 일단 어, 저희가 간단히 십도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레이드를 모임을 진행할게요. 간략하게 공유를 드리면 삼월 삼십일부터 해갖고 한 유월 십구일까지 한 두 달하고 이십 일 정도 되는 어, 기간 동안 이렇게 돈을 쫙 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레이드에서 모든 소득을 평가해서 판매 금액을 저축했고요. 사이사이에 큰 돈이 나올 만한 사업들이 나와서 돈 빠르게 모을 수 있습니다. 어, 저희 모두 다 같이 시간 속에서 공동의 목표를 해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요. 이 경기 말고도 사이사이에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도 영상을 눌러서 감사의 말을 전하겠습니다. 저희 총 모인 금액은, 총 소비되는 금액은 구억 육천사백육십만 전이고요. 아니죠. 만 원이죠. 환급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모인 금액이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가 저희 프로젝트 레이드 원이 저축을 했고, 나머지 십사 퍼센트 정도가 이제 밤고양이 문원분들의 투자를 받아서 문파 차원의 프로젝트로 저희가 발전을 시켰습니다. 아, 떨린다. 씨.
아, 이거 떨린다.
아, 너무 떨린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쿨하게 갑시다.
장착해야 돼요, 장착.
아, 장착해야 돼요?
네,
아, 아이고, 아이고.
친구야, 난
모비야, 모비야, 너무 긴장하지 말고.
인생.
긴장이 없어.
자, 극강 용무기 각성.
네 녀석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흑룡의 용안인가 하겠습니다. 요거 딱 넘기고 화면 돌릴게요. 저는 일단 바로 안 볼게요.
그 보존의 주석 조각 있어요?
아, 구십구 개 준비했습니다.
오, 역시.
자, 저의 무기를 강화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합니다. 이제. 자, 하... 제 운... 아, 너무 너무 떨린다 진짜. 극강의 경기를 올리고 싶습니다. 아, 자, 이제 다 왔다.
와.
자, 진, 자, 진짜 진인사 제천명입니다 이제.
여기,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아, 요 다음도 있어요. 어차피 보존의 주석 조각.
그 보존의 주석 조각 쓰고 나서 바로
돌려야 돼.
아, 이거 뭐냐, 왜 이렇게 떨리냐.
자, 이제 보존의 주석 조각 뜨거든요. 자, 여기서 사용하겠습니다. 구십구 개.
아,
자, 이제 이거 하면 뜰 텐데.
이거 하고 바로인가? 그걸 모르겠네.
네, 바로일 거예요, 바로.
바로 뚱 땅가 나오는 거 아니냐?
눌러볼까요? 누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거, 이거 누르면 바로 뜨는 거 아니야?
뭐 하나 나와요?
효과음 껐잖아.
네, 효과음 다 껐어요. 자, 저는 요거 누르고 화면 바로 디스코드 화면으로 돌릴 거예요. 아, 이게 맞아? 근데 여기가 이게?
맞아?
근데 성공하면, 성공하고 나면 무기 벗겨지잖아.
아니, 아니, 원래 벗겨져. 구조 손상이 돼서 벗겨져.
성공해서 벗겨지고 그게 마지막 맞아요.
이게 마지막 맞아요? 자, 여기서 구십구 개 확인했고요. 자, 이제 이제 진짜입니다. 와.
뚱, 땅. 우리 다 같이 뚱땅 할까?
자, 저는 누르고 바로 돌릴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눌렀습니다, 저.
뚱, 땅, 뚱, 땅.
어, 눌렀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벗겨졌나 볼게. 어, 아직 안 벗겨졌는데?
벗겨졌어?
안 벗겨졌는데?
뭐야, 뭐야.
안 벗겨졌어.
자, 확인할까요? 확인할까요?
아니, 아니, 모비님 안 벗겨졌는데?
어?
뭐가 하나 더 남은 거 아니야?
안 벗겨, 왜 안 벗겨져?
누, 누를까? 말까?
빨리 해봐.
눌러보자.
아니, 안 벗겨졌어.
안 벗겨졌다니까 일단 눌러보자.
아!
어? 어? 뭐야?
미쳤다, 보존이야.
와, 내 예상했어.
와!
야, 이게 보존.
와, 보존이라니.
다행히도 손상은 막을 수 있었네.
야, 이게 보존이
야, 이게 보존이 된다고?
뜨는 게 아니야?
야, 이거 뭐냐?
저거 랜덤이야?
야, 보존이 더 힘들걸?
보존
보존이 봐, 보존은 바로 가야 되는 건데.
그럼 이제 놀이개만 다시 모으면 돼?
아니?
아니 아니.
은가가
있어요. 모비님이 그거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비님.
네, 아, 일단은 정리를 하면은 보존이 됐고요. 약간 용무기 각성. 무기를 강화하겠습니다. 경지를 올리고 싶습니다.
구십구.
하늘의 뜻에 맡기겠습니다. 진사 대천명.
왜? 왜 안 나와?
보존의 주석 조각 뜨죠. 자, 네, 사용하겠습니다. 구십구 개. 자, 확인 누르면 멘트 한 번 더 뜨고요. 자, 확인 누르고 바로 화면 넘기고.
야, 친구야, 우리 어쨌든 밤고양이 간에 그거니까 차차차 한번 하자.
내가 상금 노리개 떴었던 그 각으로 가겠습니다. 왼쪽 좌삼, 우삼, 하삼, 상삼이었습니다. 착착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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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 먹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자, 화면 바로 넘길게요.
네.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빠졌나 볼게요.
빠졌나만 확인해 주세요.
뚱, 땅.
어?
빠졌어요?
아, 잠시만요, 모비님. 어?
또 안 빠진 거 아니죠?
어, 빠졌어, 빠졌어.
어, 빠졌어, 빠졌어. 어, 빠졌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
빠져있죠?
네, 빠졌어요.
자, 그럼 이제 손상 아니면 붙은 거 둘 중에 무조건 하나네.
네.
자, 여기 보신, 여기 모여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안 뜨면요, 분위기 갑분싸 되니까 알아서 나가시면 돼요. <laughs> 저희 손으로 다 내쫓는 그런 그 사이코패스적인 행동 하지 않게, 예. 안 떴다 싶으면 나다 싶으면 다 나가시면 됩니다.
야, 우리 카운트 하자, 카운트.
자, 다 같이 카운트.
한 번에 팍 합니까? 아니면 좁니까?
아, 아니, 팍 가, 이런 건 팍 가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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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쪼는 거 없어. 오부터 오, 사, 삼, 일 갈까, 우리 다 같이?
어.
시작. 오, 사,
삼,
이, 일,
일,
야!
고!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재밌었네요.
어쩔 수 없지.
아, 진짜 재밌었다, 근데.
어.
아, 꺼져.
우리 어, 네 명만의 시간을 좀 드릴까요?
야, 꺼져. <laughs> 오래된 천개의 금파편은 왜 지금 까서 천개?
이제 새 시작이라고.
비전속합니다.
아유, 고, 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와주셔서.
아우,
포기하지 말자. 다시 하자.
으시시,
다시 하자.
그래.
으시시.
이게 한 번에 뜨면 감동이 없어.
어, 다시 하자. 음, 다시 하자.
근데 제가 그때 처음 시작할 때 말했잖아요. 이거 상실감 장난 아니라고.
어, 아, 괜찮, 나는 생각보다, 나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난 상실감 약 이십일 퍼센트밖에 없어.
만약에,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좋은 의도로 하셨던 게 모아서 하신 거니까 저는 제 사비를 지켜서 한
음, 맞아,
우리
방에 했거든요.
맞아.
일 차, 일 차 다 같이 모여서 사진이나 한번 어때요?
그래, 그럽시다.
여기 모비 가운데로 오시고요.
오랜만에.
아, 야, 그런 거 미리 말하지. 그래서 끝나고 터지고 찍고 앉아.
미리, 미리 지르기 전에 찍지.
아, 그러니까 아니 뭐 미 아니 그거지. 그냥 기념이지. 일, 우리 공식 제일 회 무엇이냐?
십도 프로젝트.
무엇이냐?
어, 십도 프로젝트 끝난 촬영 기념. 우리 대장장이 옆으로 가, 모비는.
다리나 다 모여.
아, 네 시, 네 시 대장장이 옆으로 가.
나갈 사람도 와. 왜 나가?
어, 와요.
저요?
어, 나머지는 내려오고.
다 와요, 다 와요.
봄럼님, 일로 오세요, 빨리.
대주주는 저기 뭐야 다들 대장장이
참견님 좀 내려줘. 누가 이거 스킬 써가지고.
여기 스킬 돼?
마법 안 돼.
안 돼?
돼요.
돼, 아, 돼, 돼, 돼. 어디 밑으로 영해 나와봐.
됐잖아. 아, 머리
영해
어, 밑으로,
아파.
밑으로 한 칸만 내려가봐.
밑으로. 봉언니 제 모비 옆으로.
봄러브 나와봐. 나와보라고 뽀뽀하지 말고.
봉언니 모비 옆으로 가라고.
피도 눈물도 사랑도 없는 자식.
눈물 없는.
모비 옆으로 가라고.
야, 여기 약간 할머니 자리잖아. 환갑잔치에서.
할머니 맞잖아요.
에,
그건 맞지. 공식 협찬.
우리 다 같이 뚱땅 하면서 찍자.
그래.
아, 뜨자, 다음에는.
응, 땅.
땅, 뚱땅.
다 꺼지세요.
됐어?
미련, 미련, 뭐.
<laughs>